그게 아프다며.
처음에는 등을 했어요.
응,
근데 등은 안 아픈 거예요, 생각보다.
응,
아, 네 하고 배, 그 다음 배를 했는데 주사를 이렇게 네 방 꽂거든요.
응,
근데 꼬집고 넣어가지고 주사 놓는 건 생각보다 안 아프고 꼬집는 게 더 아팠는데 딱 일 분 해요.
응. 응.
눈물이 진짜 쭈르륵 나와요. 지금 이게 어떤 색이에요?
첫 번째 거.
아,
두 번째 걸로 해도 되고, 근데 두 번째 건 너무 좀 화이트 핑크고,
아예 저 맨 위에 거 하면 너무
안 돼요. 저거 할 바에는 화이트 하는 게 나아, 차라리. 저건 너무 쨍해.
어, 네, 이거로 해주세요. 네.
학원에서 일하고 스타일 많이 바뀌었어.
어, 그러니까요. 얼른 진짜 연장 열 손가락 다 하고 <laughs> 무광 지금 호피에다가 버건디 빨간 거 이렇게 티난 거 하고 싶은데
그러니까.
그걸 못하니까 발가락이라도 <laughs> 지금. 아니 저 그 거기 병원에서 하면 포인트가 쌓여서 그게 돈으로 환산돼요. 주사 맞을 수 있다고 하는 거예요.
응, 응, 완전.
예, 괜찮죠?
근데 포인트들이 쌓일 일이 뭐가 있었어?
어, 그 만약에 제 수술한 다음에 성공기나 그런 거 쓰잖아요. 그러니까 하루에 한 번씩 그 어플 들어가도 포인트 주고 나 오늘 밥 뭐 먹었는지 뭐 쓰고 막 이런 거 하면 포인트를 계속 줘요. 이백 원씩 막 이렇게.
근데 그걸 삼십만 원이나 먹었다고?
그게 막 성공기가 천 원씩 주고 막 만 원씩 주고 막 그래요.
넣을게요. 진짜?
성공기 잘 쓰면. <gasps> 어머머머머.
열어서 봐도 돼요.
마음 같아서는 이거 하고 싶어요. 그, 이, 네.
아, 물방울? 너무 커.
어차피 이미 저 메탈 얹자마자 아, 화려하다라고 생각했거든요. 약간 핑크빛 도는 물방울 예쁘잖아요?
이렇게? 어, 그럼 엄지는?
대박. 아, 살짝 작은 거 있어요. 이 얘보다는 살짝 작은.
이거보다 작은 거?
어, 네. 이거요. 완전 이거.
그럼 이쪽을 이걸로 붙일까요?
네. 완벽하다. 음, 이거 완전, 근데 스톤 완전 예뻐요.
여기 이렇게. 됐어요?
네. 예쁜 거 너무, 예쁜 거 너무 많아요.
뭔가 아쉬운 것 같은데?
마음 같아서 좀 하트 큰 거 받고 싶어요.
어머, 안 찍고 있었어.
왜? 어.
대박이다. 하나도 안 찍었어요. 어떻게 이럴 수 있지?
어제 오늘 운동화 처음 신었어요. 아니 제가 요새 너무 땡땡하게 신고 그래가지고 아 너무 발꿈치가 갈라졌나 건조했나 싶어가지고 오늘 운동화 진짜 오랜만에 신었거든요. 음. 여러 개 있었는데 아 딱 딱히 아 마음 편하다라고 한 생각 봤는데 말하려니까 지원하는 게 없네. 그냥 막 약간 욕하면서 막 그런 게 많더라고요.
네.
와, 진짜 좋네. 발 완전 하얘 보여요.
맞아.